마가복음 8장 27절부터 9장 1절까지인데 저희들은 38절까지만 그냥 읽겠습니다. 8장 마지막 부분 우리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68페이지에 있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같이 27절부터 합독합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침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세 가지, 제가 읽은 본문이 세 가지의 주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주제와 또 예수님이 가시는 길에 대한 그 주제 말씀이 있고요. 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이 어떤 길인지를 말씀해 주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질문에서 사람들은 침례 요한이다, 그리고 엘리야 같은 선지자로 이해하고 있지만 베드로를 비롯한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마가복음 8장 29절에 이렇게 기록됩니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매.
그러나 이러한 고백들과는 다르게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다시 세우시고 다스리심을 깨닫는 그런 왕으로 깨달았지만 제자들이 기대하는 이스라엘의 왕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만왕의 왕, 또 이스라엘 왕은 분명한 이 왕권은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본문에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갈릴리에서 감추셨던 그 제자들 외에는 알려져서는 안 될 진리를 드러내시고 계시는데 그것이 마가복음 8장 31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 31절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비로소라고 얘기합니다. 이제 예루살렘을 입성을 앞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시는 그 길에 대해서 분명하게 마가복음 8장 31절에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가 누구이신가, 내가 누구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길, 예수님의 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길은 고난의 길이라고 말합니다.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지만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는 이 부활의 길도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주님께서 그리스도 되신 것 부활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 주는 그리스도요 그리스도시요라고 고백했던, 다시 말하면 메시아이시고 기름 부음 받으신 분, 바로 그리스도라는 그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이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되실 거라는 것을 드러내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생각과 다르니까 항변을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베드로의 성품으로 볼 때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베드로를 향해서 또한 말을 하지는 않았지만 베드로와 같은 마음으로 제자들도 같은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런 제자들 향해서 다음과 같이 주님이 말씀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8장 33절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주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만 사람의 일을 할 때는 사탄의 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 주님이 말씀하신 길은 십자가에서 죽는 그 길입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3일 만에 부활하시는 그 길입니다. 사람의 일은요, 제자들이 말하는 일입니다. 세상 속에서 말하는 왕의 자리에 오르는 제자들이 원하고 바라는 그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 또 예수님이 세우시며 가시려고 하는 그 길에 대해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또한 제자들에게 앞으로 또 오늘 우리들에게 제자의 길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것이 마가복음 8장 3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고 주님 우리에게 해주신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34절을 우리 함께 같이 합독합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제자의 길, 나를 왕으로 여기고 그리스도라고 여기는 너희들의 길도 지금 내가 가는 그 길을 따라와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이 부인한다라는 것과 부정한다라는 말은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부인은 하나님의 일이고 부정은 사람의 일이라는 거예요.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을 거절하는 겁니다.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원하는 것, 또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주장하고 싶은 것, 내가 고집하는 것, 또 내가 열망하는 것, 이런 나의 뜻을 부정하며 거절하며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자기 부인입니다. 이런 자기 부인이 일어날 때 하나님의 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이 마가복음 8장 34절을 통해서 말씀하는 겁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과 자기의 일을 구별해서 말씀하신 말씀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마지막 장면입니다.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이 기도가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분명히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그런 기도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 이것은 자기 부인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 받은 사명, 그 사명은 바로 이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서 죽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의 사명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주님께서 더 큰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포기하는 일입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권능을 포기한다. 내가 분명한 자격이 있고 능력이 있지만 그것을 포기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내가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을 그만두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자기 부인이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는 삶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화날 수 있고 정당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주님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을 내려놓고 그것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길이라는 것을 오늘 얘기하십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포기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인간의 모습으로 살면서 인간처럼 고뇌하고 또 아파하고 괴로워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의 고난이고 그리고 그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하나님의 심장을 가지고 죄인을 사랑하는 것. 분명히 죄를 싫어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데 그 죄인들을 바라보는 건데 그 바라보는 것이 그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의 십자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몸에 지니고 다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십자가는 우리가 그냥 모형을 가지고 하는 십자가, 또 물리적인 십자가가 아니라 바로 삶의 현장에서 나에게 주어진 사명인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입니다. 내가 때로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이렇게 따질 수도 있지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 그것이 바로 나의 십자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셔야 될 십자가가 분명히 있습니다. 가정에도 있고 일터에서도 있고 또 우리의 공동체 생활 안에서도 그렇게 지고 가야 될 십자가가 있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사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이 십자가는 타협하지 않는 십자가입니다. 환경에 따라 상황에 따라 그냥 거기에 맞춰가는 십자가가 아니라 내가 지고 가야 되는 그 십자가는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걸어가는 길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은 물질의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럼 무엇입니까? 내가 원하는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과 나의 생명을 내놓는 그 삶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너희들이 갖고 가야 될 삶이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바라고 원하는 그런 왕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 왕권을 세우는 그 삶으로 살아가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여러분, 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십자가를 잘 지고 삶을 가고 있는 건지, 또 주님 말씀하시는 그 진정한 십자가, 바로 하나님의 일을 내가 갖고 살아가는 것인지 우리가 구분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재림하러 오실 때 큰 상급으로 보상하신다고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오늘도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바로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라는 이 말씀처럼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삶의 좌표가 되시기를, 삶의 그 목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낙타는 하루를 시작하고 마칠 때에 어떻게 합니까? 예, 주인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예, 낙타 무릎이라는 여러분 이야기 들어보셨죠? 무릎을 꿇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짐을 내리거나 그리고 올리기 위해서입니다. 아침에 주인이 어딜 나갈 때 짐을 실을 때 낙타가 무릎을 꿇는 것은 짐은 옮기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또 짐을 내릴 때 무릎을 꿇습니다. 주인은 낙타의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어디가 아픈지 어느 정도 짐을 져야 되는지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이 낙타와 이 주인과의 관계가 바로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의 짐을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 그래서 감당할 만한 그 짐을 우리에게 주실 뿐 아니라 그것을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어디가 아픈지 어디가 문제인지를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가 어디가 아픈지 어느 정도의 짐을 져야 할지 알 뿐 아니라 적당하게 또한 짐을 얹어주시는 분이 바로 이 낙타의 주인처럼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낙타는 주인의 얻은 짐을 또한 그럴 때 마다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의 모습이고 십자가를 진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인과 낙타와의 관계입니다. 또 여러분, 공중에 나는 새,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우리가 뭘 봐야 될까요? 예, 그냥 하나님 뭘 주신다라는 의미보다 새를 한번 잘 관찰해 보시면 새는 날개가 다른 거에 대해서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 새는 날개 때문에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배가 어떻습니까? 돛이 무겁습니다. 그러나 그 돛의 무거움 때문에 바람을 통해서 항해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성도는 어떻습니까? 십자가의 고통이 저희들에게 무겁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때로는 우리 십자가가 무거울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도 하지 못할 때가 있고요. 때로는 참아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 사랑해야 되는 그 십자가의 고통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십자가의 고통이 무겁지만 그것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영원한 천국으로 나아가는 천국 백성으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예, 이 우리에게 제한된 우리의 삶이 천국이라는 영원한 그러한 이터널 라이프로 살아가게 하시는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자신의 사명을 알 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의 부르심, 이 사명을 알 때 저와 여러분들도 십자가를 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 36절부터 38절까지 함께 같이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사람의 일은 무엇입니까? 네, 여러분, 사람은 버둥거리는 게 사람의 일입니다. 나의 것을 찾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결과는 죽음이고 결과는 어떻습니까? 열매가 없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부끄러움을 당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어떻습니까? 죽는 것 같지만 영원히 산다라고 말씀합니다. 목숨을 잃을 것 같지만 잃지 않고 다시 생명을 얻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자들이 아닌 영광스러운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과 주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목숨이 있으나 죽은 목숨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를 부인하는 사람은 십자가를 부끄러워하는 사람이고 사명을 모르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과 사람의 일을 하는 사람은 여러분 모습에서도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명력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지치고 피곤하고 육신적으로 힘든 일이 있지만 생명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차이입니다. 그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있고 없고의 차이에 우리의 삶에 분명한 이 차이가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생명은 사명을 알 때 얻어지는 겁니다. 사명을 아는 사람만이 십자가를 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인 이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의 신앙의 십자가는 자기 열등감의 십자가를 가장 잘 짊어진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바울은 예수 신앙을 위해서 옥에도 많이 갇히고 매도 수없이 맞고 생명의 위협도 수없이 많이 당했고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입니다. 주리고 목마르고 춥고 헐벗으며 살다가 결국 사형을 당해서 죽은 사람, 바로 고린도후서의 11장에 자기의 모습을 나타내죠. 그러나 그의 생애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의 말씀인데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싸움이 아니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그런 마지막 유종의 미가 이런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고 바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나의 달려갈 길, 바로 이 십자가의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며 영광에 이르는 그러한 삶, 바로 사도 바울의 삶이었고 또 무명의 많은 그리스도인, 바로 믿음을 지켰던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복음서 기자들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누가복음에도 마가복음에도 마태복음에도 이 제자직에 관한 이 말씀을 바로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예수의 수난 이 고백의 이 배치의 중간에 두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주는 그리스도요, 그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수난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무엇을 넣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됩니다. 주님을 따라오려거든 이런 그 영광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쫓아가는 겁니다. 참 제자의 길에 대한 설명을 이 주님께서 배치를 하고 계십니다. 사명은 여러분 곧 십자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이 흔들린다면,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면 바로 십자가를 묵상하는 겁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바로 그 사명이 죽는 것이었고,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섬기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감옥에서 갇혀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는, 기다리고 깨닫는 것이었고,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내 고향 아비야 본토의 집을 떠나는 일이 사명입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주님의 부르심을 기다리고 그 일을 행하는 일이 모세의 그 사명입니다. 침례 요한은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살아가는 것이 침례 요한의 사명이었습니다. 또 많은 우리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여인들을 보십시오. 루디아, 마리아, 이런 사람들은 사도들을 섬기는 일이 사명입니다. 우리에게 사명은 각자 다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져야 될 십자가는 다르지만 그 길은 같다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지 사람의 일을 따르면서 그렇게 고백하는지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길은 세상의 길과 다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는 예수님이 가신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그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 하나님의 일을 붙잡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또 오늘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가 누구이신지 우리에게 고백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며 바로 그리스도 메시아이심을 우리가 믿고 나가는 믿음의 그 고백이 있기를 저희들 소원합니다. 더불어서 주님이 가신 그 길, 그 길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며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이고 우리가 함께 동행해야 될, 걸어가야 될 그 사명의 길이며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오늘도 제자의 삶 바로 다시 깨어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참 제자의 삶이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사라지게 하시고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일을 붙잡으며 우리가 자기를 부정하는 삶이 아니라 자신을 부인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붙잡고 오늘도 기쁨으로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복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